그냥 문제가 이런 문제가 안 생겨요. 물론 다른 문제는 생길 수 있지만 이 사람은 그 두 가지 문제가 지만 이 사람은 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가 개념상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알면 그 효자는 뭐 부모를 걱정 안 시켜. 근데 불효자는 지 맘대로 탕자처럼 막 지 맘대로 했다가 정상으로 돌아온다고. 그럼 그걸 간증하면은 그게 어떤 사람은 와 대단해 그럴 수 있어. 에? 왜요? 너무 힘든 과정을 <laughs> 겪고 그러니까 아주 스토리가 재밌죠. 그러니까 와 근데 여기 있는 사람 정상적인 사람이 보면 헛고생한 거야. 헛고생. 시간 낭비한 거고. 예, 개념상 그럴 수가 있어. 또 어떤 사람은 진짜 바르게 해서 멋지게 그런 간증이 그게 진짜 간증이야. 예, 그렇게 돼야 돼. 개념.